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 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형이나 동생이 미울 때가 있나요? 가끔 동생이나 형이 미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야곱이 형 에서와 화해하고 난 뒤 야곱의 가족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꿈꾸기 대장 요셉. 야곱에게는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이렇게 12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야곱은 가장 사랑하는 라헬이 자신이 늙어서 낳은 요셉을 가장 사랑했지요. 야곱은 요셉에게만 색깔도 가장 아름답고 멋지고 예쁜 채색 옷을 입혔어요. 이를 보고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요셉은 그런 것도 모르고 형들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아버지 야곱에게 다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형들은 더더욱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요셉이 꿈을 꾸었어요. 형, 형, 일어나 봐. 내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 내가 꿈에 보니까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는데 내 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단들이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거야. 뭐야? 내가 우리의 왕이라도 된다는 말이야? 형들은 이 일로 요셉을 더 미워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다시 꿈을 꾸었어요. 형, 형들 일어나 봐. 내가 또 꿈을 꿨는데 꿈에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는 거 있지? 뭐? 해와 달과 11별이 너에게 절을 했다고? 이번엔 이 이야기를 야곱도 듣게 되었어요. 야곱은 요셉을 혼내었죠.
그게 무슨 말이냐, 요셉아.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땅에 엎드려 너에게 절을 한다는 말이냐? 다시는 그런 말을 하지 말아라. 네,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혼내었지만 이 꿈 이야기를 가슴에 기억해 두었어요. 이때 사람들은 꿈이 미래를 알려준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야곱의 양을 칠 때였어요. 요셉아, 요셉아. 네, 아버지. 그래, 요셉아. 형들이 세겜에 가서 양을 친 지 너무 오래되었으니 너는 먹을 간식과 함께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오너라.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말씀에 순종해서 먹을 간식을 들고 형들을 찾아갔어요. 드디어 세겜에 도착했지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무리 둘러봐도 형들은 보이지 않았어요. 형! 형들! 르우벤 형! 시므온 형! 요셉이 이렇게 큰 소리로 형들을 찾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했어요. 얘야, 누구를 찾니? 저는 야곱의 아들 요셉이에요. 형들이 이곳에서 양떼를 치고 있어야 하는데 형들이 어디 갔는지 아세요? 아, 내 형들이라면 이제 이곳에 없다. 도단으로 떠난 지 조금 되었다. 어서 형들을 쫓아가면 도단에서 만날 수 있을 거다. 요셉은 꾸벅 감사 인사를 하고는 서둘러서 도단으로 달려갔어요. 그렇게 달려가다 보니 저쪽에 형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겠어요? 형들이다. 형! 형들! 잠깐, 이 소리 들려? 무슨 소리? 저기 요셉이다. 형! 형들! 르우벤 형! 흥, 꿈꾸기 대장이 오는걸. 잠깐, 지금 여기 우리밖에 없는 거지? 지금이 기회야. 우리 요셉을 없애버리자. 그때 제일 큰 형 루벤이 형제들을 막아서며 말했어요. 무슨 말이야? 요셉의 생명을 절대 해쳐선 안 돼. 그냥 구덩이에만 던지자.
르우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나중에 형제들 몰래 아버지 야곱에게 돌려보낼 생각이었어요. 형제들은 르우벤의 말을 듣고 요셉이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요셉이 오자 요셉이 입고 있던 채색 옷을 벗겨 찢어버렸어요. 그리고 물이 없는 구덩이에 요셉을 던져버렸죠.
형들, 왜 그래? 이러지 마. 살려줘.
요셉이 아무리 외쳐도 형들은 모르는 척했어요. 곧이어 형제들은 앉아서 음식을 먹기 시작했죠. 그때였어요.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낙타에 싣고 애굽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그때 유다가 말했어요.
야, 우리 말이야. 요셉을 저 상인들한테 노예로 팔까? 우리의 형제이니 죽이지는 말자고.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려 상인들에게 은 20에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울며 불며 살려달라고 외쳤죠.
형, 형, 내가 잘못했어. 살려줘. 날 아버지께로 돌려보내줘. 형.
그렇게 요셉이 떠나가고 난 뒤 잠시 후에 돌아온 르우벤은 형제들이 요셉을 판 것을 알고 가슴을 치고 울었어요. 형제들은 요셉이 입었던 찢어진 채색 옷에 숫염소를 죽여 그 피를 묻히고 아버지 야곱에게 보여주며 무서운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거짓말을 했답니다. 요셉 이야기 잘 들었나요? 형들은 왜 요셉을 미워했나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왜 그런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르우벤은 왜 요셉을 구해주려고 했을까요? 형제들은 요셉을 팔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던 요셉이 한순간에 채색 옷을 벗고 노예로 팔려 애굽으로 가게 되었어요. 이제 요셉은 어떻게 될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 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